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카페 회원분이 어, 뭐 질문 올려주셨는데, 이거 저번에 저 올라간 것 같은데 지웠나 보네요. 어, 반달키 부분이랑 이제 어, 구, 어, 동그란 축구랑 이제 단면 이제 이제 뭐 이제 평행 이제 그게 평면인 축이 있거든요. 어, 그 축 뭐 어떻게 찾는지 물어보시는데, 이 제가 저번에 올린 것 같은데 안, 올, 안 올렸나요? 안 올렸나? 올렸나? 어. 제가 뭐 똑같은 도면을 놓고 제 이제 정규 교재 예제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음. 어, 뭐 이런 거죠. 어, 이런 건데, 어. 음, 자, 반달키는 어떻게 찾나요? 어, 이거는 자로 재요. 어, 시험 문제에서 뭐 이래 나왔죠. 자로 뭘 재냐면요, 이런 거는 반달키가 이제 규격이 많거든요. 얘가 이제 규격이 많죠. 어. 그냥 키홈처럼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반달키홈은 뭐 시험에 자주 안 나오지만 규격이 많죠. 어, 한마디로 축에 허용되는 게 많, 많아요. 우선은 축 길이를 재야겠죠. 십칠인데 자로 쟀을 때 십칠이다. 어, 얘는 무조건 십칠이 돼야 돼요. 왜냐면 베어링 끼워 맞춤 공차기 때문에 베어링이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럼 베어링에 맞는 이제 베어링 이제 그 끼워 베어링 이제 치수가 들어가야죠. 십칠. 예, 무조건 십칠이 돼야겠지. 예, 저 제 예제에서는 여기 베어링이 들어가거든요. 어, 베어링이 들어가니까 베어링 들어가는 곳을 찾아야겠죠. 어, 우선 베어링이 이제 십칠이라 치고요. 어, 이걸 제가 뭐 베어링을 얼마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 십칠이니까 뭐 이 이거 쓴 것 같네. 육이공삼 쓴 것 같은데. 어, 그럼 이 안쪽이 D니까 얘는 무조건 베어링 들어가니까 십칠이 돼야겠죠. 어, 얘는 무조건 십칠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십칠은 찾았고 반달키를 찾아야겠죠. 그럼 십칠이 엄청 많아 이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어, 여기까지죠. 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 된단 말이지. 어. 그럼 시험 치러 가서 십칠을 찾았는데 여기 뭘 써야 되냐면, 이거는 뭘 재냐면요, 이 반지름, 이 지름값은 절대 못 재. 이거 어떻게 재나요? 지름 일단 자기 신에서 온다 이거 그릴 것도 아니잖아 이건. 어. 이걸 재요. 이거 이, 이 한마디로 이 티 원 값보다 티투 값 재는 게 더, 아, 티투 값보다 티 원 값 재는 게 더 낫더라고. 어. 음, 이걸 재, 이걸 자로 재요. 어, 이걸 자로 쟀는데 뭐 오 점 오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보통 오 밀리미터 아니면 육 밀리미터 나오겠죠. 어, 그럼 오 밀리미터 아니면 육 밀리미터 나오겠죠. 그러면 티 원이 이거지. 예, 이걸 찾아요. 오에서 육 밀리미터 속하는 거. 그러면 얘 아니면 얘뿐이 없겠죠. 어. 어. 근데 솔직히 뭐 육이 나왔다고 치면, 육이 나왔다고 치면 뭐 육이 나왔다고 치면 얘보다는 얘를 쓰는 게 낫겠지. 예, 오가 나왔으면 뭐 얘를 쓰거나 얘를 둘 중에 한 개 쓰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어, 두 개 중에 한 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다 맞는 거예요. 뭐 저 자로 재가지고 저걸 오 점 오 이렇게 못 되잖아. 어. 됐죠? 어차피 다 여기 속하니까요. 저는 이걸 썼네요. 이거. 어. 저는 이 오 점 오로 정했어요. 오 점 오로. 그럼 이 오 점 오지. 오 점 오. 그리고 얘가 십구죠. 이 D 십구. 어. 그리고 얘가 오죠. 왜냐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십구잖아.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십구. 이거죠. 오, 오 곱하기 얘가 십구. 그래서 이거 쓴 거죠. 음, 뭐 오 밀리미터가 나왔다. 사 점 오 쓰고 싶다. 이거 쓰려면 이거 써요. 상관없어요. 이 사 점 오, 이걸 사 점 오 하고 뭐 이거를 십육 한 다음에 해도 상관없겠지. 왜냐면 해당 축지름에 속하니까 이거를 뭐 정확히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오 곱하기 십육짜리 써도 틀린 건 아니겠지. 뭐, 뭐 생뚱맞게 너무 이상한 거 쓰면 안 되겠고. 키, 반달 키우면 알아서 이, 이 거리값 자로 잰 다음에 이 축지름에 맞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어. 됐죠? 어. 그리고 또 뭐, 뭐, 뭐 물었지? 아, 이거 어떻게 그리냐고? 어. 얘는 이거를 자로 재면 돼요. 이거를 이 거리값을 자로 재고요. 근데 이 거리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전체 길이가 양 정수로만 떨어지면 되거든요. 어, 딤을 이렇게는 안 뽑는다 그 말이지. 이, 이건 어차피 정수잖아. 어, 이렇게 딤을 안 뽑는다 그 말이죠. 어차피 얘, 이 구, 구가, 구 크기가 정수로 나오면 되고요. 이 전체 길이가 정수로 나오면 돼요. 이 거리값은 안 중요한데 얘를 우선 그리려면 이걸, 이 거리값을 재야겠죠. 어, 이걸 만약에 내가 자로 쟀어요. 만약에 자로 쟀는데 이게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가 나, 정확히, 정확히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정확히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이 삼 밀리미터가 나왔다. 그러면 여기다 얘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나 얘가 원래 이렇게 우리가 먼저 맨 처음에 그랬겠죠. 어, 이 뭐 구, 구기를 모르겠어. 그러면 자로 재라 했죠. 이걸 자로 재. 한 삼 밀리미터가 나오든 이 점 오 밀리미터가 나오든 그건 영 점 오 밀리미터까지 잴 수 있거든요. 자로 영 점 오 밀리미터까지는. 어, 그럼 삼 밀리미터를 재든가 재봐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다. 그럼 띄워요. 근데 이렇게 내가 이거를 A 엔터 한 다음에 아크로 그리죠. 아크 쓰리피로. 어. 근데 얘를 뽑아야 돼. 치수를. 구를 뽑았는데 이게 구 점 육칠이 나오죠. 그럼 반지름에서 그냥 반올림해서 그냥 십으로 만들어 버리면 돼요. 이건 전혀 상관이 없거든. 십으로 만들면 돼. 그러면 이 거리값은 정수로 안 나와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이 전체 거리값이 정수로 나와야 되고 이 구가, 이 구만 얘도 정수로, 이 두 개만 정수로 나오면 돼요. 이 거리값은 어차피 상관이 없다니까. 음. 이 거리값은 이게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얘를 반올림해서 십으로 만들면 되겠지. 예. 그러면 이게 십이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거를. 아니, 여기 서클 한 개 그려요. 십짜리. 예. 십짜리 그리면 되지. 무브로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어. 됐죠? 어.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자르면 되잖아. 이거는. 음.
얘는 지우고 얘는 끄면 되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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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정수로 나오고 에스알이겠죠. 구니까 에스알. 어, 구가 동, 공이에요. 공같이 생긴 거. 구가 에스알이죠. 얘는 에스알 붙여야겠지. 어, 그리고 얘도 정수로 나오고 됐죠. 얘는 이렇게 해서 구하면 돼. 딱 떨어질, 딱 떨어질 때도 있고 안 떨어질 때도 있거든. 얘는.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거리값은 내가 말했지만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 이건 치수를 안, 안 뽑거든요. 안 뽑죠, 치수를. 어, 그러니까 얘랑 얘랑 정수되게 하면 되고. 자, 얘는 얘는 자로 재요. 이것도 뭐 자로 재면 되겠지. 이거를 뭐 자로 이렇게 재요. 자로 쟀는데 이, 이, 이 거리 재면 돼요. 이거를 잴 생각하지 마. 이걸 어떻게 자로 재냐 이거를. 이거 이게 호인데 잘린 건데. 음. 이 거리를 자로 재가지고 이게 만약에 십이 밀리미터가, 십이 밀리미터가 나왔다. 뭐 십일 밀리미터가 나와도 전혀 상관이 없고 십 밀리미터나 상관없어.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거 Q지수가 아니기 때문에 상, 모양만 나오면 돼요. 이게 십이죠. 그럼 offset 육십 벌리면 되겠지. 육, 육 벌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라요. 자른 다음에 얘도 아크로 그리면 되거든. 여기서 산악이 끈 다음에 직교가 안 켜져 있네. 응. 산악이 쭉 끈 다음에 이걸 아크로 여기 찍고 얘는 미들점 찍으면 되겠죠. 미들점 찍고 이렇게. 응. 됐죠? 어, 이렇게 해서 얘는 밀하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뭐 얘는 이 거리값은 사고 이거 지름이 십이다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겠지. 예, 이건 아크로 그리면 돼. 이걸 원으로, 원으로 이렇게 딱 그리면 이렇게 저것처럼 모양이 안 나오겠지. 중심에서 이렇게 그려버리면 얘는 이게 반지름 사짜리가 되는데, 반지름 이짜리가 이렇게 되는데 모양 이상하잖아. 그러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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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죠. 어. 어, 그러니까 이상하지. 그러니까 쟤는 이렇게 재면 돼요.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아크로 그리면 되겠지. 인벤터에서도 아크로 그리면 돼. 이거는. 음. 얘는 평면이죠. 얘는 거리값을 어떻게 재냐면 어떻게 재냐면 이것도 이것도 캐드에서 그려봐야 돼요. 어, 캐드에서 그려봐야지 알 수 있거든. 이렇게 해서 얘는 어차피 원, 원값이겠지. 얘는 이렇게 서클로 그리면 되겠죠. 어차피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어, 이게 뭐 이게 이십오짜리겠지. 당연히 이게 이십오짜리겠죠. 이 지름이. 어. 이거는 이 거리값은 이게 절대로 이제 이제 정수론 이, 이, 이 거리값이 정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얘는 우리는 이런, 이런 경우는 이 평면이거든. 평면. 이 거리값이 중요한 거예요. 정수로. 어, 이 거리값 정수로 중요한 거거든. 어. 이것도 모르겠다. 이거는 근데 이, 이 view가 안 나와 있죠. 보통 시험에서는. 음. 시험에서는 이게 안 나와 있잖아. 어. 그러면 자로 재. 예, 자로 재요. 그냥 이거를 자로 재요. 이게 맨 처음에 잴 때는 뭐 십팔, 십팔이 나오겠지. 예, 그러면 이거를 캐드상 그려봐야 offset. 얘는 지울게. 자, offset 구. 어, 십팔이 나왔으니까 반대가 구죠. 어, 이거를 당겨봐요. 이렇게 옆으로 쭉 당겨봐요. 이렇게. 어.
직교가 안 켜지니 왜? 자, 이거를 뭐 지금 내가 반만 쟀으니까 이게 구겠지. 자로 쟀으니까 십팔이 안에서 반이니까 구겠죠. 이거는 양수로 떨어지겠죠. 솔직히 이거 국가. 이건 얘, 얘가 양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거리가 양수가 중요한 거거든. 어, 정수로 되는 게. 자른 다음에 캐드에서 뽑아봐 이렇게. 어. 어. 아, 그러면 뭐 십칠 점 삼오가 나왔죠. 십칠 점 삼오가 나왔죠. 어. 그럼 이거를 음. 어, 이거를 뭐 십팔로 하든 십칠로 하든 상관이 없어요. 얘만 정수가 되면 되거든. 이 거리가 정수가 되면 돼요. 얘가 십칠이 뭐 십칠이 돼야, 십칠 할, 십칠이 돼도 상관없고요. 뭐 십팔이 돼도 상관없겠죠. 뭐 십육이 돼도 상관없겠고. 어. 어느 정도 이 선이랑 이제 우리 자로젠 이 거리 값이랑 맞아야 되니까 그 최소한의 근처점으로 해주면 좋겠지. 뭐 십칠이나 십팔 해주면 되겠네요. 십칠에서 좀 올라갔으니까 십팔까지 해도 되겠고, 십육 같은 거는 너무 차이가 나니까 안 되겠지. 일 점 삼오 차이 나더라. 그러니까 십칠 아니면 십팔 쓰면 되겠지. 근데 계산, 계산이 귀찮아가지고, 어, 십칠 나누기 하면 수좀 내려가잖아. 반, 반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벌리면 돼요. 뭐 십칠 할 거면 이게 얼마냐? 팔 점, 요즘 계산이 안 되냐? 어. 십칠로 할 거면 십칠 나누기 이 하면 되겠지. 그럼 팔 점 오네요. 어. 그래서 offset 팔 점 오 하든가, 어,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어. 얘는 지우고, 어, 됐죠. 어. 그러면 얘, 얘들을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어. 그러면 얘는 이 값이 양수로 나오겠지. 십칠로. 어. 뭐 십팔로 할 거면 offset 구십 벌리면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는 어차피 모델링하면 저절로 생기거든요. 이 선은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거리 값을 이렇게 구하면, 구하면 되겠죠. 얘는 offset 팔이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치수를 여기서 이렇게 얘로, 얘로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뽑는 게 아니거든. 여기서 뽑잖아. 여기서 뽑으니까, 음, 이게 십칠이나 뭐 십팔이 되면 되겠지. 음, 둘 다 맞는 거예요. 상관없어. 이거는 어느 정도 여기, 여기랑 이, 이 선이랑 맞으면 이게 사람마다 다르, 다르거든요. 어떤 놈은 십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십팔을 하고 다, 다 정답이겠지. 음. 이렇게 해서 다 구하면 되겠죠. 얘는 어차피 모델링 하면 저절로 나와요. 이렇게. 근데 캐드에서 어느 정도 이게 뽑아봐야겠죠. 이렇게 자기가 대충 그린 다음에 이게 저리 자로 재가지고 이건 어차피 이거 이건 어차피 자로 재는 거고 십칠로 하면 되겠죠. 아시겠죠? 어, 뭐. 이, 이 말한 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거 말하는 건가? 어. 이거는 이거는 그냥 자리 자리파기, 예. 자리파기란다. 나사의 틈새. 어. 뭐 다 이렇게 해줘도 상관없거든요. 뭐 이게 너트 들어가는 데는 얘를 쓰면 뭐 안 된다는 것도 있지만 뭐 그냥 너트 들어가는 데 써도 이렇게 해줘도 뭐 그다지 뭐 감점이 감점당하 그렇진 않거든요. 그냥 그냥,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너트, 너트 들어가는 솔직히 얘가 뭐 이렇게 돼야 되긴 돼야 되지만 이거 이렇게. 어. 근데 외우기 귀찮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걸로 한 개로 외우시면 돼요. 이거는 뭐, 뭐 감점이 그래 당한다 그러지 않거든. 음.
너, 너트를 모르는 사람 없겠지. 너트, 너트 있죠, 너트. 아, 이건, 이건 에이티씨 일, 이급에서 안 나오네. 뭐 이게 있을라나? 잠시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너트가, 너트가 없군요. 없네요. 자, 너트 있죠. 너트 있어요. 한마디로. 어. 볼트, 볼트만, 볼트만 체결되는 데는 저거 해줘도 되고, 너트 해주, 해, 하는 데는 뭐 저거 안 해도 되지만 그냥 해주는 게 나아요. 음, 한 개로 외우는 게 쉽지. 어차피 우리는 백 점 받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try만 남기면 되죠. 팔십 점, 구십 점 받으면 되잖아. 음, 백 점 받아서 어디다 쓰려고. 자, 이건 뭐 한번 그려볼까? 이거는 제가 저 끝에 것만 그려줄게요. 예, 대충. 뭐 저거는 제가 이게 그거 해놓은 건데, 여기 이제 멈, 멈춤 링 들어가는 건데 그거는 그냥 안 그리고 끝에만 내가 안 그려볼게요. 이게 한 백오십이라 칩시다. 백오십 너무 큰가? 백사십. 아따 크구만. 이게 한 구십오라 치고, 이게 뭐 삼십육이라 치고, 뭐 멈춤 링 들어가는 거는 내가 그거 뭐고 인벤터 강좌에서 설명해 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얘가 이 거리가 얼마고, 이게 십팔이라 치죠. 어. 그 다음에 뽑으면 되겠지. 뭐 얘는 십칠, 얘는 뭐 자로 재면 되겠죠. 이게 십사, 얘는 뭐 얘는 뭐 이십, 이십오, 이십오라 합시다. 어. 어떻게 그리냐? 음. 뭐 알 십 돼 있는 건 여기서 아크로 그리면 되죠. 아크로 이렇게 대충 그려요. 이게 뭐 대충 그리면 되죠. 이렇게 뭐 이거 안 중요하거든. 자꾸 늘려 이렇게. 얘는 자르고 얘는 주면 되겠죠. 얘는 십이잖아. 십이었죠. 반지름. 음. 됐죠. 이 끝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사짜리죠. 쟤는 아크로 그리면 된다고 했지. 쟤는 쟤도 그냥 아크로 중심은 여기 찍으면 안 되고 대충 아무 때나 찍어. 이렇게 아무 때나 찍고 여기 찍고 돌려 이렇게. 예. 돌린 다음에 이것도 잘라요. 잘라. 어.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값이 중요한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사니까 이게 이겠지. 이. 그리고 여기랑 여기 길이가 중요한 거죠. 중심부터 찍으면 돼. 이렇게. 예. 얘가 십이죠. 어. 됐죠. 이렇게 그리면 끝나는 거거든. 음. 돌리면, 돌리면 그려지겠지. 이렇게. 어. 됐죠?
아이고, 멈췄다. 여기 thread 뭐 주면 되겠고, 이게 렌더링을 걸고 렌, 렌더링 제가 인코딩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 thread 주면 되겠죠. thread 값도 안 중요해요. 그냥 표현만 해주면 되거든. 얘를 뭐 저거들이 확인할 것도 표현만 되면 돼. 여기서 이제 얘가 십칠이었지. 얘가 십팔을 할게요. 그냥 얘는 여기서 사각형 그리면 되죠. 이렇게 사각형. 음. 십팔. 어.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분할로 끊으면 되겠죠. 이렇게. 어. 분할로 끊고 얘는 extrude 하면 되겠지. 이렇게 차집합으로 팔이었죠. 어, 얘는 알아서 구해지잖아. 그러면 어차피 투디를 뽑으면 알아서 구해지거든요. 이 값은 이게. 그래서 얘가 X로 되겠지. 평면이니까 X로 해서 구해지겠죠. 여기는 뭐 제가 이렇게 멈춘 링 들어간 거는 안 그릴게요. 이제 이게 키홈이랑은. 음.